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정부가 이달 중 신규 국가산업단지를 지정할 예정인 가운데 익산시와 정치권이 국토부에 국가식품클러스터 이 단계 국가산단 지정건의 서명서를 전달했습니다. 전북도는 완주 수소특화단지 지정을 우선시하는 분위기여서 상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승부수로 보입니다. 행정안전부 중앙분쟁조정위원회의 새만금 행정구역 결정을 위한 절차가 본격화됨에 따라 군산시가 적극 대응하고 나섰습니다. 군산시는 대형 법무법인을 선임하고 군산시의회는 신항발전위원회 설치 조례 제정을 서두르는 등 대책에 들어갔습니다. 전북 일 호 무형문화재인 익산 목발노래가 사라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사비로 전수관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지만 시설이 열악해 전수 희망자가 전무한 실정입니다. 익산시는 전수관 건립에 삼 기 농요와의 통합 문제, 예산 확보 어려움을 들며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삼일 월요일 종합뉴스입니다. 정부가 이달 내에 신규 국가산업단지를 많게는 일곱 곳까지 지정할 예정인 가운데 오늘 익산시와 정치권이 국회의원 백다섯 명이 참여한 국가식품클러스터 이 단계 국가산업단지 지정 건의 서명서를 국토부에 전달하는 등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완주와 전주 등 도내 경쟁률은 물론 전국적인 경쟁을 뚫게 될지 주목됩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준공된 국가식품클러스터 산업단지. 현재 일 단계만 조성된 상황에서 지난해 말 기준 백이십사 개 업체와 분양계약을 맺었습니다. 오 년 만에 분양률 칠십팔 점 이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이 단계 확장이 절실합니다. 때문에 익산시는 정부의 신규 국가산업단지 지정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이르면 이달 내에 최종 대상지가 발표될 예정인 가운데 정헌율 익산시장과 김수흥 국회의원이 국토부 이원재 일 차관을 만나 국가산단 후보지 지정건의 서명서를 전달했습니다. 서명에는 국회의원 백다섯 명이 참여했습니다. 국가식품클러스터가 동북아 식품시장 메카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단계 확장에 속도를 내야 한다는 것을 정부에 강조한 겁니다.
아, 국회의원님들이요. 백여 명 정도 됩니다. 예, 저희도 그러다 보니까 얘기를 막 못하고 있는 상황.
익산의 최종 선정 여부는 안개 속입니다. 정부가 신규 지정할 국가산단은 최대 일곱 곳 정도. 전국 열아홉 개 지자체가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두 차례나 선정 발표가 연기된 만큼 지역 반발을 의식해 광역 단위별로 한 곳 정도가 분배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도내를 놓고 보면 익산 국가식품클러스터와 완주 수소특화 산업단지, 전주 탄소수소 산업단지가 경쟁 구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중 도내에서는 완주 수소특화 산업단지가 우선시되는 분위기입니다.
지난달 전북을 찾았던 민주당 지도부도 완주 수소특화 산업단지 지정 지원만을 공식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균형발전 차원에서도 이 국가산단 지정은 매우 중요한 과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도 수소특화 국가산단 지정이 가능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다는.
백 명이 넘는 국회의원 서명을 모아 국토부에 전달하는 등 신규 국가산업단지 지정에 승부수를 띄운 익산시. 대통령 공약사업인 국가식품클러스터 이 단계 확장이 필요성과 시급성을 인정받아 최종 웃을 수 있게 될지 주목됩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
전북도가 새만금 데이터센터 유치에 본격 나서기로 했습니다. 전북도는 정부의 데이터센터 수도권 집중 완화 정책에 맞춰 새만금에 데이터센터를 유치하기 위한 실무 추진단을 구성합니다. 추진단은 새만금 산업단지의 장기 임대용지 제공과 법인세 소득세 감면, 알이백 선도지라는 점을 강조할 계획입니다. 전국 데이터센터는 지난해 기준 전력 수요의 칠십 퍼센트가 수도권에 집중됐으며 이천이십구 년까지 팔십 퍼센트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쌀 대신 다른 작물을 기르면 헥타르당 최대 사백삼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익산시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다음 달 삼십일 일까지 전략작물 직불제 신청을 받습니다. 쌀 대신에 밀이나 보리 등 식량작물을 재배하면 헥타르당 오십만 원을, 논콩이나 가루쌀을 재배하면 백만 원을, 여름철에 조사료를 재배하면 사백삼십만 원까지 직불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략작물 직불금은 이행 점검을 거쳐 오는 십이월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익산 부송동의 관광호텔 건립이 추진됩니다. 오늘 전라북도와 익산시 엠엘비 파트너스 중도가스는 관광호텔 건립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익산 부송동 일대 오천여 제곱미터에 객실 아흔 개를 갖춘 지상 십칠 층 규모의 관광호텔을 내년까지 짓기로 하고 이백이십칠억 원을 투입하게 됩니다. 관광호텔이 들어서게 되면 서른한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기대되며 익산시의 체류형 관광객 유치 활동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은파 호수공원의 어린이 상상도서관 건립이 본격 추진됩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올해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백칠십이억 삼천만 원을 들여 은파 호수공원에 지상 사 층 규모의 어린이 도서관 건립을 추진합니다. 시는 지난해 시월 관계부서 협의를 거쳐 올해 초 전북도와 도비전환 보조금 협의를 마쳤습니다. 이 도서관은 어린이 놀이와 도서 공간 기능을 결합했으며 도서 체험 공간과 문화교실 등을 갖출 예정입니다.
올해 군산항 자동차 물동량이 지난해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지방해수청에 따르면 지난달 군산항 자동차 화물 처리 실적은 사만 천육백오십팔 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 이만 팔천두 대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습니다. 자동차 품목은 사료, 양곡과 함께 군산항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해 군산항 화물 처리 실적은 이천백육십팔만 팔천 톤으로 자동차는 사백이십삼만 사천 톤으로 집계됐습니다. 행정안전부 중앙분쟁조정위원회의 새만금 행정구역 결정을 위한 절차가 본격화됨에 따라 군산시가 적극 대응에 나섰습니다. 군산시는 대형 법무법인을 선임하고 군산시의회는 신항발전위원회를 설치하는 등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개통된 새만금 동서도로. 대법원이 새만금 이 호 방조제를 김제관할로 인정하면서 군산시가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하는 등 관할권 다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공사가 끝난 신항만 방파제도 행정구역이 결정되지 않은 상황. 이런 가운데 행정구역을 정하는 행정안전부 중앙분쟁조정위원회가 오는 십칠 일 첫 회의를 열고 논의를 본격화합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서로 관할권을 주장하고 있는 군산과 김제시의 의견을 듣고 오는 사월에는 새만금 현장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중분위 논의가 본격화되면서 군산시의회가 적극 대응에 나섰습니다. 군산시의회는 신항 건설 사업을 효율적으로 지원하고 발전 방향 등을 자문하기 위한 새만금 신항 발전위원회 설치 조례를 만듭니다.
군산 새만금 신항 발전위원회는 항만 관련 분야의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학계 인사와 전문가 등 스물한 명으로 구성되었고, 신항건설 사업 지원 및 신항 발전에 관한 사항과 관련된 현안 문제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등.
군산시는 관할권 다툼에 대응하기 위해 법무법인 김현장을 선임하고 범시민위원회를 구성해 시민들과 함께 범시민운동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오는 이월 십칠일 군산시를 비롯한 인근 지자체의 의견을 청취를 시작으로 중분위 심의가 시작되게 됩니다. 군산시에서는 행정구역 결정까지 상당한 기간이 소요될 것으로 판단되어 국내 대형 법무법인을 선임하여 대응하고 있으며.
법인 선임은 착수금 사억 육천만 원의 성공보수를 더하면 선임료만 최대 십이억 팔천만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동서도로와 신항 방파제를 놓고 첫 논의를 시작한 중분위, 관할권 다툼을 놓고 군산과 김제시의 대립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모영숙입니다.
익산시와 군산시가 불법 야영이 많은 금강호에 캠핑장을 조성합니다. 이들 두 자치단체는 이십억 원을 들여 금강 생태습지공원 주차장 부지에 캠핑장을 오는 삼월 착공해 연말에 완공할 계획입니다. 이 캠핑장은 카라반 이십이 면과 일반 오토캠핑 사이트 십 면을 비롯해 샤워장, 공동조리실 세 개소, 관리사무소, 모험놀이터, 운동시설 등을 갖출 계획입니다. 익산 지역 대규모 건설공사가 잇따르면서 일자리 창출과 상권 긍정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최근 사조 원 규모의 도시공원 민간 특례 사업으로 진행되거나 예정된 대규모 아파트 건설과 공원 조성에 따라 공사 현장 일자리 삼천여 개가 창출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자금 유통이 활발해지면서 익산 지역 음식점 등 골목 상권의 식품위생업소 영업 신고 건수가 육백사십팔 건에서 팔백십사 건으로 일 년 새 이십오 점 육 퍼센트가 늘었고, 반면 같은 기간 폐업 신고는 삼백이십삼 건에서 삼백십삼 건으로 소폭 줄었습니다. 군산시가 기존 인구정책 티에프팀을 실무진 중심으로 대폭 개편했습니다. 시 인구정책 티에프팀은 십삼 일부터 오는 십칠 일까지 분야별 회의를 개최해 결혼, 임신, 출산, 양육, 보육, 교육 분야 관련 핵심 사업을 발굴할 예정입니다. 시는 이 밖에도 인구에 대한 인식 개선 사업 등 효과가 미비한 사업은 원점에서 재검토하고 특히 맘카페 회원을 시민 참여단으로 구성해 실효성 있는 인구 정책을 발굴 추진할 계획입니다. 군산의 자동차 등록 대수가 오 년 사이 만 대 가까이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말 기준 군산 자동차 등록 대수는 십사만 이천백칠십삼 대로 지난 이천십팔 년 십삼만 이천칠백팔십 대보다 구천삼백구십삼 대 늘었습니다. 자동차별로는 국산 차량이 십삼만 사백삼십육 대로 구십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고 외제차는 만 천칠백삼십칠 대 팔 점 삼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친환경차는 육천육백십오 대로 전년 대비 천구백구십이 대가 늘었습니다. 전북 일 호 무형문화재인 익산 목발노래가 사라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사비로 전수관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지만 시설이 열악해서 전수 희망자가 나오지 않고 있는 건데요. 시에 전수관 건립을 요청해왔지만 삼 기 농요와의 통합 문제, 예산 확보 어려움을 들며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김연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어두운 창고에 지게가 방치되어 있습니다. 비가 오면 물이 새는 천장에는 곰팡이가 슬어 있습니다. 익산 목발노래 전수관. 익산의 일꾼들이 지게의 목발을 작대기로 두드리며 불렀던 민요를 전수하는 공간입니다. 익산 목발노래 보존회장이 전수관을 사비를 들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북의 일 호 무형문화재인 만큼 그 가치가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열악한 시설에 전수 희망자가 사라졌습니다.
워낙 그 화장실도 그렇고 집도 새고 냄새나고 하니까요. 젊은 사람들이 안 와요. 여기가 십이 년도 이사 왔거든요. 이천십삼 년도? 십삼 년도까지 왔다 그냥 간 거, 간 거예요. 아, 그들은 안 와요.
이에 한옥마을 내 국유지를 매입해 전수관을 지을 수 있도록 건축비 십억 원을 지원해달라고 전북도와 익산시에 요청했습니다. 또 지난해 시에 시민 칠백여 명에게 받은 전수교육관 건립 촉구 서명서와 진정서를 제출했지만 아무 조치가 없습니다. 시는 전수관을 만들 계획은 있으나 삼 기 농요와 통합 운영할 계획을 세우다 보니 늦어진 것이라 밝혔습니다.
그 목발노래의 어떤 분리단체인 상기농요 그 통합 운영 방안을 전수교육관 어떤 건립 방향으로 이제 방향을 잡다 보니까 지연된 부분이 있었어요.
하지만 예산 확보 문제가 있어 갈 길은 여전히 멀어 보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익산시 재원 갖다는 쉽진 않아요. 문화재청이라든지 전라북도 어떤 재정 지원, 재정 지원을 통해 추진이 가능한 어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언제 몇 년 언제까지 저희가 건립을 하겠다 그런 부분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더욱이 함열의 성당 포구 농악이 전수관 건립에 특별 교부세로 십억을 지원받기로 하며 불만은 커지고 있습니다.
예산 없으면 똑같이 안 해줘야지. 어? 성당포구는 이 년밖에, 문화재인데 이 년밖에 안 됐는데, 거기는 지금 현수막 이게 딱 걸려 있어요. 응? 저기 뭐야, 십억 예산 받았다고.
익산의 무형문화재가 무관심 속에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케이씨엔 김현준입니다.
영유아에 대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생후 육 개월부터 사 세까지의 영유아는 팔 주 간격으로 세 차례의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익산 지역 위탁의료기관은 김경배 소아청소년과 의원, 맘초이스 소아청소년과 의원, 미래와 여성 소아청소년과 의원 등 여섯 곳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 군산 지역은 군산 메디베베 소아청소년과 의원과 군산 우리들 소아청소년과 의원, 김주환 소아청소년과 의원 등 다섯 곳이 지정됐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오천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오늘 오전 영 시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어제보다 육천팔백여 명 감소한 오천백칠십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이백육십삼 명으로 어제보다 다섯 명 감소했고 사망자는 어제보다 열두 명 줄어든 열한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오전 일곱 시 기준 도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는 백칠십칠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주가 예순세 명, 익산이 서른한 명, 군산이 서른다섯 명 등입니다. 감염 재생산 지수는 영 점 팔구를 유지했습니다. 한편 도내 누적 확진자는 백일만 육천팔백사십칠 명입니다. 도내 초등교사들이 방과 후 돌봄 행정 업무를 거부하고 나섰습니다. 전북교사노조는 오늘 도교육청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돌봄 전담사 업무 시간이 기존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으로 늘었는데도 일반 교사가 돌봄 행정 업무를 책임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업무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돌봄 행정 업무를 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도교육청은 초등교사와 돌봄 전담사 등 구성원 간의 합의를 이끌어낼 계획이지만 쉽사리 결정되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도내에서 발생한 임야 화재 열 건 중 여섯 건은 이월에서 사월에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북도 소방본부에 따르면 최근 삼 년간 발생한 임야 화재는 이백여 건이며 이 중 육십일 퍼센트가 이월에서 사월 사이에 집중됐습니다. 소방당국은 대기가 건조해지고 바람이 강하게 부는 봄철에는 논밭 잡풀이나 농업 부산물을 태우면 산불 등 대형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임실 군의원이 음주운전을 하다가 주민신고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전북경찰청에 따르면 지난 십 일 오후 여섯 시 오십 분쯤 임실군 관촌면 한 도로에서 음주운전을 한 혐의로 A군 의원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음주운전이 의심된다는 주민신고를 받고 출동해 현장에서 A군 의원을 붙잡았으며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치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주 도심을 달리던 에스유브이 차량이 전복됐습니다. 전라북도 소방본부에 따르면 오늘 오전 영 시 십 분쯤 전주시 완산구 중인동의 한 도로에서 에스유브이 차량이 풀숲으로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사십 대 운전자 A씨가 차량 밖으로 튕겨나가면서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숨졌습니다. 경찰은 에스유브이 차량이 커브를 돌다가 경계석을 들이받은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도내를 찾은 외지 방문자가 구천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한국관광공사에 따르면 지난해 전북을 방문한 외지인은 구천사백육십여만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십삼 점 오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외주 방문객 거주지를 보면 경기도가 이십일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이어 서울 십오 점 삼 퍼센트, 광주 십일 점 오 퍼센트, 충남 십일 퍼센트 순입니다. 월별로는 칠월이 천이백삼십만 명으로 가장 많은 외지인이 전북을 찾았고 이월이 오백구십만 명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윤재윤입니다.
익산시 여성회관이 문화예술 전문 강좌를 대폭 확대 운영합니다. 여성회관은 반려식물 원예 테라피, 아동미술 지도사, 첼로 등 신규 강좌를 포함해 지난해보다 이 점 칠 배 늘어난 예순여덟 개 강좌를 개설했습니다. 상반기 강좌에는 단기간 자격증 취득이 가능한 자격증반도 열아홉 개 반으로 확대 개설됩니다. 또한 직장인을 위한 야간 강좌로 한자 지도사, 플로리스트, 방송댄스 등도 진행됩니다. 강좌는 삼월부터 사 개월 동안 진행되며 오는 이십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오 일간 익산시 홈페이지를 통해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군산시의 탄소포인트제 지원이 확대됩니다. 시는 거주 면적과 인원을 고려해 산정한 평균 에너지 표준 사용량보다 오십 퍼센트 이내로 감축하면 인센티브를 제공받는 항목을 신설해 지원을 늘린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에는 만 구천여 세대가 참여해 약 오천육백삼십 톤의 온실가스를 감축했으며 만 팔백칠십이 세대가 약 일억 삼천백만 원의 인센티브를 현금 또는 그린카드 형태 등으로 받았습니다. 식품진흥원이 최근 이 년간 지정한 고령 친화식품이 백 개를 넘었습니다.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고령 친화식품을 지정한 이래 지금까지 백십삼 개 품목이 지정됐습니다. 분야별로 보면 반찬류가 예순세 개 품목으로 가장 많고 이어 죽류가 서른한 개 품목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올해부터는 고령 친화식품 사용성 평가 지원율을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올려 기업 부담을 줄여주기로 했습니다. 원광대가 통일부의 대학생 통일강좌 지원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원광대에 따르면 다음 달부터 사 개월간에 걸쳐 평화 사회학적 상상력과 한반도 공동체론, 우리 안의 분단체제와 동아시아 평화 등 다양한 주제로 명사 초청 통일대담을 진행합니다. 대담 내용은 평화학 학술총서로 출판될 계획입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군산시가 신규 자원봉사자 이벤트 해피볼스데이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해피볼스데이는 자원봉사자와 생일을 합친 단어로 신규 자원봉사자를 위한 인센티브 사업이며 신규 자원봉사자 발굴 및 지속적인 활동을 유도하여 자원봉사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올해 신설된 프로그램입니다. 익산 시립도서관이 오는 십오일부터 열린 시민 교양 강좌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열린 시민 교양 강좌는 도서관에서 시민들의 자기개발을 돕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마련된 평생교육 프로그램으로 매년 상반기와 하반기에 운영됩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은 대체로 맑지만 오늘 저녁부터 내일 새벽 사이 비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도내 기온은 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군산은 낮 기온이 오 도에 머물겠습니다. 익산은 최고 기온이 칠 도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모든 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까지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